그놈이 성폭행했대요. 성폭행은 맞지? 예. 분명히 맞지? 예. 성폭행 범인이니까 잡아가라. 그래서 잡혔어요. 우리가 그렇게 안 했더라면 엄청난 시간이 많이 걸렸겠죠.
자살 시도가 있었던 거는 만 파악을 하고 있었던.
그렇죠. 신상을 관리하고 케어를 해야 될 사람이 범죄를 했기 때문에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게 돼버린 거예요.
네.
정신과 치료를 오고 가는 거에 있어서 대령이 항상 데려다 주고 데리고 왔었고, 치료비도 본인이 계산을 하고,
정신과 치료를 받는 그 와중에도 무단 이탈해갖고 자기 차에 태워갖고 오면서 그 원룸 밑에서 또 성폭행을 했다고.
업무하는 자리 위치가 대령이 고개만 들면 바로 볼 수 있는, 계속해서 그것을 의식하면서 일을 했을 거란 말이죠. 화장실 가서 구토하고 다시 와서 일을 하고.
사실 이러한 사건이 터지면 그 내부 안에 있는 신고 기관을 통한 방법이 가장 빠른 방법인데 그 기관을 신뢰하지 못한 것, 그리고 그 사람의 계급에 의한 것도 영향이 가장 컸던 걸로 알고 있어요.
해군에서 일한다는 것 자체에 되게 자부심이 많았고, 혹시나 이게 잘못 알려져 버리면은 본인의 군 생활에 치명적인 영향이 있잖아요.
발령 조치를 하든 어떻게 되더라도 계속 입에 오르게 내리게 되고.
결국 신고해도 가장 큰 피해는 본인이 보게 되고 본인.
그렇죠.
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성폭행을 하라고 대령이 달아났는지 나는 묻고 싶어요.
정기적인 성교육이나 뭐 상담이 있었다면 해결되는 방법들이나 그런 전례가 있구나라는 것만 알아도 본인이 조금 더 용기를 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그때 재발 방지를 약속했는데 그 이후에도 가족분들에게 뭔가 얘기를 한 게 있었나요?
전혀 없습니다. 오히려 내가 전화하면은 피하는 같은 그런 느낌 많이 들어요. 뭘 하면 예, 아니요, 예, 아니요. 더 할 말이 없어요. 내가 묻고 싶어도.